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수학 5단원 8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104쪽입니다. 도전 수학 공정한 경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 계산기가 있는 친구는 미리 준비해보세요. 준기와 지혜는 운동장에서 200m 달리기 경기를 하려고 합니다. 출발선의 위치를 어떻게 해야 공정한 경기가 될지 알아봅시다. 자, 여기 트랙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정보는 안 나와 있지만 이 전체 트랙을 다 합치면 200m가 조금 넘는 그런 트랙입니다. 네, 트랙은 직선 경로와 곡선 경로로 나누어져 있고 1번 경주로의 출발선은 여기, 2번 경주로는 좀 더 앞에 있습니다. 도착점은 같아요. 자, 왜 1번보다 2번 출발선이 더 앞에서 시작할까요? 밑에 대화를 읽어봅시다. 1번 경주로에서 한 바퀴 달리는 거리보다 2번 경주로에서 한 바퀴를 달리는 거리가 더 길잖아. 1번 친구는 여기서 달리고 2번 친구는 여기서 달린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달릴 때 원의 중심 쪽으로 가깝게 달리는 게 이득일까요? 아니면 원 바깥으로 달리는 게 이득일까요? 그렇죠. 원 안쪽으로 달리는 게 더 짧은 거리를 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이 안쪽 선에 맞게 달릴 것이고 2번 친구는 최대한 이쪽 안쪽 라인에 맞게 달릴 건데요. 자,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차이는 여기만큼. 자, 얼마만큼이냐면 1m만큼. 1m만큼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 친구는 1m만큼 원의 중심에서 더 멀리 떨어져서 달리기 때문에 길이가 더 길다. 그럼 2번 경주로에서 달린다면 어디에서 출발해야 공정할까? 자, 우리가 오늘 구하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공정한 달리기 경기를 위한 출발선의 위치를 구해보는 겁니다. 공정한 달리기 경기를 위한 출발선의 위치를 함께 구해봅시다. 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자, 1번 경주로에서 뛰는 사람은 이 안쪽에서, 자, 직선 경로는 똑같아요. 근데 곡선 경로 여기 1번, 2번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거겠죠? 자, 안쪽에서 뛰는 사람은 자, 곡선 경로에서 이 안쪽 선, 이 안쪽 이만큼으로 달리게 되고 이쪽에서도 이 안쪽 라인으로 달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밑줄 그은 이 1번 경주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자, 우리가 원을 이용하면 됩니다. 원이 얘네 둘을 합치면 하나의 원이 되네요. 그러면 지름이 30m인 원의 둘레, 원주를 구하면 되겠네요. 지름이 30m인 원의 둘레. 자, 1번 경주로 거리는 지름이 30m인 경주로의 곡선거리라고 해볼게요. 지름이 30m인 원주와 같다. 자, 그러면 2번 경주로의 곡선 거리는 얼마일까요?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이 친구는 여기서 달릴 때 안쪽, 최대한 이 안쪽에서 달리겠죠? 이렇게 안쪽, 요만큼이면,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 자, 여기에 이만큼, 여기 이만큼 뒤로 물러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만큼이라고 했죠? 1m. 여기에 1m, 여기에 1m. 두 번 더해지니까, 자, 이 좀 큰 원의 지름은 얼마인가요? 30에다가 2를 더하면 32m. 자, 그러면 2번 경주로의 곡선거리는 지름이 32m인 원주다. 요 차이만큼 누가 뒤에서 뛰면 됩니까? 네, 1번 경주 하는 사람이 뒤에서 뛴다. 그러면 공정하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요 차이만큼. 자, 옆으로 넘겨볼게요. 1번 경주로의 출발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2번 경주로에서 달리는 사람은 얼마나 더 앞에서 출발하면 될지 구해보세요. 원주율은 3.14. 자, 우리 원주를 구해야 되는데 원주는 어떻게 구하나요? 여기다 써볼까요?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다. 자, 여기서 원주율은 3.14니까 1번 경주로의 곡선 거리는 구해볼게요. 자, 30m, 지름 30m 곱하기 원주율 3.14 하면 몇 미터입니까? 자, 0 하나 없애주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주면 31.4 곱하기 3. 31.4 곱하기 3은 4, 3, 12, 4, 9, 94.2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경주로의 곡선거리는 94.2m. 자, 그 다음 2번 경주로의 곡선거리를 알아볼게요. 지름이 32m로 위에 아래 1m씩 추가가 됐으니까 32m 곱하기 3.14는 3.14 곱하기 32는 4, 2, 8, 2, 6, 4, 3, 12, 4, 9 더하면 8, 4, 0, 0, 1. 소수 두 자리니까 100.48m가 됩니다. 100.48m. 자, 그럼 이 두 개만큼의 차이를 빼볼게요. 2번 빼기 1번은 100.48 빼기 94.2는 여기다 빼볼까요? 100.48 빼기 94.2 8, 2, 자, 여기는 빌려줄게요. 9, 10, 6.28이 되겠네요. 그래서 차이는 6.28m다. 그러면 2번 경주로에서 달리는 사람은 얼마나 더 앞에서 뛰면 되겠습니까? 답은 6.28m 앞에서 뛴다. 그래서 요만큼의 차이가 6.28m다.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자, 위와 같이 출발한다면 달리기를 공정하게 할 수 있나요? 네, 공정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달리는 거리가 같아지기 때문에 공정하다. 달리는 거리가 같아지기 때문에 공정하다. 자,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죠? 자, 이번에는 같은 경기장에서 조건만 다르게 해서 새로운 문제를 여러분이 직접 만들고 그 다음에 해결을 해봅시다. 조건, 같은 경기장에서 400m 달리기 경기를 한다. 자, 나머지 조건은 같습니다. 지름이 30m인 것도 같고 1번, 2번 두 명이 뛰는 것도 같습니다. 자, 문제를 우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문제. 네, 이 앞에서 있던 문제를 한번 그대로 쓰면 되겠죠? 준기와 지혜는 운동장에서 대신 400m 달리기 경기를 하려고 합니다. 출발선의 위치를 어떻게 해야 공정한 경기가 될지 구해보세요. 준기와 지혜는 운동장에서 400m 달리기 경기를 합니다. 출발선의 위치를 어떻게 해야 공정한지 구해보세요. 자, 요 밑에다가 풀이도 한번 써봅시다. 풀이. 자, 우리는 앞에서 200m를 달릴 때 6.28m만큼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 400m를 달릴 때는 얼마가 차이 날까요? 그만큼이 두 번이니까 이거를 두 번 도는 거니까 두 번만큼 차이가 나겠네요. 그러면 풀이는 간단하게 200m일 때 차이는 얼마였어요? 6.28m였는데 그러면 400m일 때의 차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6.28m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개 곱해볼까요? 6.28 곱하기 2는 8, 2, 16, 4, 5, 6, 2, 12, 소수 두 자리니까 12.56m만큼의 차이가 난다. 따라서 누가 얼마만큼 앞에서 뛰어야 되겠습니까? 2번 경주로에서 뛰는 사람이 얼마만큼? 12.56m만큼 앞에서 뛴다. 앞에서 달린다. 네, 이렇게 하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